아니 지금 말벌 때문에 저렇게 하는데 저 시커먼 놈 있잖아요. 시커먼 놈.
예.
저 놈이 일하는 수벌이거든.
예.
봄에. 그리고 저, 저 벌은 요 자세히 사장님 한번 봐. 저 벌은 좀 작지 않아요? 다른 거보다?
맞아요. 지금 제가 그 생각했어요.
이게, 이게 내가 이게 산에서 받은 건데 저 벌이 이 저런 것 같아. 오, 동네 왔구나. 이 벌 줄 알았어?
나타났다.
어, 잠깐만.
사람들이
아, 이게 그래서 왜 이게 저기 산벌 있잖아요, 산벌.
예, 예.
그러니까 저, 저 목청, 석청 이런 벌을 받은 것 같아. 저거 저쪽 각은 달라요.
맞아요. 일반 꿀벌보다 작아요.
자꾸 이런 행동하는 거를 처음 봐.
예. 음.
지금 좀 수벌이 없어요. 저쪽 벌은 수벌 자체가 없거든.
음.
이거 좀 이상해. 이게 한번 지켜봐야 되겠어. 아니면 이거 오래 꿀 뜨지 말고 이걸 번식시킬까 싶어.
아, 그렇게. 아, 작네.
그럼 산에서 다 봤지, 여기서는. 다 뜨고 산에서 받고. 올해, 올해 여섯 통 받았어, 여섯 통.
그러네. 열, 열. 아,
밑에 받침까지 열두 개.
그러네.
안녕하십니까, 치악산 두릅작목반입니다. 우리 농원 오늘 칠자화, 칠자화 가지고 오는 손님이 있어가지고 이 분해 들은 거 한번 분양하는 모습 동영상 한번 찍었습니다. 아주 싸게 드리는 겁니다. 우리 원주에서 오셨기 때문에 우리 이웃실에서 이 화분에다 이렇게 키운 거예요. 화분에다가 이 밑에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났네요. 그래서 이거 죽을 일은 없고요. 어, 알 이 점, 이 점, 이 점 오 정도 나오고요. 지금 칠자화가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. 요게 이제 피면 일 년에 두 번 핀다 그러는데 꽃이 두 번 피는 게 아니고요. 요렇게 꽃이 흰 꽃이 피었다가 요게 이제 꽃받침으로 변합니다. 그러면 설이 올 때까지 빨간 꽃을 백일홍, 배롱나무처럼 꽃이 유지가 되는데, 중부지방, 그 남부지방은 배롱나무를 많이 심죠. 거기 꽃도 더 붉고 이제 오래 피니까. 근데 이제 중부지방 이후에 벌-, 여름꽃을 보려 그러면 지금쯤은 꽃이 별로 없잖아요. 그래서 지금 시기에 맞춰서, 어, 칠자화를 심으시면 정원이라든가 뭐 가로수라든가 그럴 때 굉장히 좋은 꽃을 보고, 예를 들어 봄 같은 경우는 왕벚꽃 같은 거 삼 일이면 다 지는데 이거 지금부터 시작하면 계속 꽃을 볼 수 있어요. 두 번 바꿔보니까 뭐 전원, 그 전, 전원주택 같은 경우 위치 좋은 데다 포인트목으로 키우시면 좋을 듯 싶어요. 자, 그래서 여기는 사계절 언, 여름, 겨울 뭐 언제든지 오시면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분작업을 해놨습니다. 분작업을. 화분에서 키웠기 때문에 금년도 많이 크지는 않을 거예요. 이렇게 뿌리가 형성돼 있었기 때문에 가서 죽으면, 사모님 이거 가서 죽으면 내년에 오세요. 내가 그냥 드릴게. 죽은 거 사진만 찍어서 나한테 보내. 그럼 내가 그냥, 그냥, 그냥 드린다, 공짜로. 예, 그렇게 오시면 됩니다. 그리고 잘 크면 주변에 홍보해 주세요. 치악산 가마골 장목반에서 가져왔다고. 감사합니다. 사장님 아니냐고.
아닌데?
아, 그래? 아, 칠자와 다섯 주.
사람도 누가 땅 사고 뭐 심으라 그래가지고 귀농하신 거예요?
다섯 주. 농사 짓는데.